서류 제출 잘하고 올게요. 안녕.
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돌려드리겠습니다.
준영아 보고 배워. 나중에 와이프한테 이렇게 해야 돼.
키는 게 있음.
그 할아버지가 키라고 그랬잖아.
이러면 계속 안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요.
어,
아, 이렇게 도박의 길로 가는 건가?
놓쳤어.
한 코인 더! 난 더 있다고.
빼지 않고 쭉 눌러.
어, 끝이야?
어, 한 번 누르면 끝이야, 그 방향은.
어, 그럼 다시 목적지를. <laughs>
썬더볼트.
괜찮아요. 하나 줄게요.
어, 될 것 같은데?
두 개 잡을 것 같은데?
아.
하나.
근데? <gasps> 이순아, 얼마나 모은 거야, 돈을?
자, 할아버지 잡았다.
할아버지 잡았어, 이순아.
아이고, 못 잡았.
아, 못 잡았어. 이거 이순이 어떻게 잡는 거야? 보라바닥 잡았어.
이런 손으로 받아. 뭐 한 번만 줄게.
와, 보라바닥. 이순아, 이모 이거 하나만 줘라.
하나만 주려고 하고 있었는데.
아, 진짜? 고마워.
아, 나 무, 나 무슨 소린가 했는데 유튜브 들어갔어.
김밥 먹어, 김밥.
Birthday to you.
음.
Happy 불 끄고.
불 켜야지. 유순아, 저기 이모 사이에 앉아봐. 불을 켜고.
이쪽 할머니 할아버지.
할머니 한번 진짜 뽑아보자.
하나 드려.
이, 이거 뽑는 게 더 중요해.
진짜 할머니 불 올라. 음, 이렇게 되는구나. 왜 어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살이 일 킬로그램가 빠졌을까? 힘들었을까?
탄수화물 거의 안 먹어서.
한 한번 뽑아볼까? 어, 찢어졌네. 가위맨. 자, 주스 한 통 비웠습니다. 이게 삼 인분입니다.
고맙습니다.
너무 예쁘다. 우와.
살리기 쉽지 않지.
멋있다. 이쁘다. 배경이. 여기, 여기 눌러봐, 저거.
너, 너 서봐, 내가 찍어줄게.
저거 누르는 거 찍어줘. 겁나 열심히 해.
골치 아팠겠다.
이건 진짜 직원 입장에서만 이해할 수 있다.
들어가도 되고.
여기 먹을 데가 하도 많으니까.
응. 어디로 들어가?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
아. 아니요, 아니요. 저희 전복이랑 도미요.
양도 배불러서 못 먹겠다. 배불러서 이제 더 못 먹겠어? <laughs>
못 먹겠어.
나는 나도 너가 먹는 거야. 쌀 하나랑 쌀, 어, 쌀 먹을래 나는.
쌀이 진짜 맛있어. 네, 성당 얘기하면 다 웃더라.
너 나중에 하노이 올래?
어, 그래? 나중에 갈게.
언제 올래?
뭐, 뭐, 먹어?
어.
야, 쟤 뭐 먹어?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? 사료야? 음, 사장님, 사장님, 어, 어디가?
아, 너.
아, 저기 계시네, 저 뒤에. 저 뒤에 계시네.
아, 열심히 일하시고 계시네.
아,
안녕.
뭐 먹고 있나?
깨.
이따 내려오자.
그럴까?
지금은 좀 그렇다.
근데 여기가 몇 시까지 하는지 봐야겠지.
아, 맞네. 몇 시까지 하지? 물어볼까?
됐다.
팥빙수 드실래?
야, 팥빙수 먹을래?
몇 시까지 하는지 보고 되면 우리
<laughs> 아, 그래, 그래. 되면은 늦게.
해도 산모들이 어? 모르는 게 아니야.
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운 것 같아.
오. 오.
어, 잘 나오네.
맛있게 나오지.
어, 되게 잘 나온다.
오.
오, 아, 그렇게 하려고 갖고 온 거야?
어. 자리부터 잡을까? 와, 음, 예쁘다. 저거 말하는 거야, 설마? 폭포?
저게 폭포라고 있던데, 블로그에.
<laughs>
폭포치곤 너무 저렴하지 않니?
시냇물 아니야? 계, 계곡 아니야, 계곡?
저 정도면 졸졸졸졸?
음, 너무 소박한 폭포인데? 그래도 폭포는 있네.
어, 너무 신기해. 드립 커피가 여기서 저절로 이렇게 나와. 봤어? 이거 진짜 신기하다.
약 십오 분간 휴게소에 정차하여 잠시 휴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이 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